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투스타입니다. 자, 제가 아까 전에 한국 타미야 측에서 전화를 한 통 받았습니다. 전화를 한 통 받았는데, 제가 저희 채널 투스타TV에서 저번 달인가 진행했었던 그 유저 간담회, 지금 미니카 시장이 많이 침체되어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을까에 대한 저희가 토론을 했었죠. 영상으로도 올라갔고 이렇게 했는데, 거기서 일단 가장 큰 이슈였던 게 미니카 튜닝 한 대 하려 그러면은 뭐 20만원 뭐 이상 깨지는 그런 금액적인 부분이라던가 그런 게 일단 좀 조금 많았었는데, 이제 그래서 한국 타미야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그 토론회를 보고 그 영상을 보고 새로운 신설 종목 세 종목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금액적으로도 부담이 적고 그리고 재미도 즐길 수 있는 <laughs> 새 종목을 만들었다고 저한테 그 제 영상을 보고, 제가 그때 영상에서 한국 타미야 측에서 이걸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봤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그걸 보고 신설 종목을 새 종목을 만들어가지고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이 회의를 거쳐가지고 새로운 신설 종목을 만들었다고. 근데 이게 웬걸, 제가 한 3일 전에 새로 생긴 시범 종목 새 종목에 대한 라이브를 진행했었죠. 그 영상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타미야, 아, 감사합니다. 저희 이 제 채널 유저들을 보시면은 이제 깊게 즐기시는 분들도 있지만 라이트하게 즐기시는 유저분들도 많기 때문에 요런 의견 들어주신 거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신설 종목 저번에 라이브 했던 영상 보여드릴게요. 큐! 자, 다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바로 어떤 걸 해볼 거냐면은, 자, 이제 미니카 대회가 오늘 또 열렸습니다. 오늘 전 결혼식 참여 때문에 못 갔다 왔는데 오늘 또 미니카 대회가 열렸고, 이제 미니카 대회가 슬 풀리죠. 왜냐하면 사회적 거리두기가 풀렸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회 준비를 슬 해야 되는데, 미니카 신설 종목, 신설 종목이라기보다는 시범 종목이 생겼더라고요. 시범 종목이 생겼는데 그 종목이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려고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한번 이렇게 라이브를 켰습니다. 자, 이렇게 한국 타미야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면은 한국 타미야 미니카 규정 대회 규정 시범 종목이 생겼습니다. 점프 어드밴스드 클래스랑 점프 비기너 클래스, 그리고 스피드도 있다고 들었는데 시범 종목 스피드 비기너 클래스, 이렇게 총 세 종목이 생겼네요. 그러면 근데 여기에 대해서 한 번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하나씩 볼게요. 스피드 비기너 클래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피드 비기너 클래스, 반드시 타미야 정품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돼 있고요. 이거 당연한 얘기죠. 대회 할 거면은, 대회 나갈 거면은 당연히 타미야 정품을 사용해야 됩니다. 가품 및 타인의 차량을 이용하여 대회 참가 시 타미야 공인대회 참격 자격에 제한이 발생합니다. 그 짭퉁이나 그리고 미니카를 사서 대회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도 이 걸리면은 좆된다고 볼 수 있죠. 대회 참가가 안 돼요. 그래가지고 이게 잘 해야 되는 게 <laughs> 찌를 수도 있어요. 누가. 쟤는 대회 미니카 사서 왔는데 왜 미니카 대회 시켜주냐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잘들 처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스피드 비기너 클래스의 키워드라는 게 딱 있네요. 아, 이런 건 너무 좋다. 키워드라는 게 있는데 무가공, 일단 가공이 안 되고요. 부품 장착은 확실히 고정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뭐 행잉 시스템이나 뭐 이렇게 막 시스템이 요렇게 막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된다. 그리고 라이트 대시 모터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하고요. 카본 플레이트를 포함한 HG 부품 제외. 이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네. 베어링이나 베어링 롤러 불가. 베어링을 사용할 수 없는 스피드 종목이라고 하네요. HG 부품, 카본 플레이트도 사용 못한다는 건가? 자, 모든 차량은 사륜 구동으로 장착해야 되고 후륜 또는 전륜으로 구동해 개정, 이륜은 안 된단 말이죠. 이륜 안 되고, 바디는 카울은, 바디가 카울이거든요. 이제 차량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장착해야 하며 반드시 스티커를 부착하거나 도색을 해야 됩니다. 요것도 상당히 많이 물어보시는데, 도색하는데 스티커 붙여야 되나요? 이렇게 하는데 도색하면 스티커 안 붙여도 됩니다. 근데 도색을 안 하고 스티커만 붙인다면은 한 개만 붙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 돼 있죠. 반드시 본인이 직접 조립한 차만 허용됩니다. 남이 조립해주는 차로 참가하면 안 되는데, 이거는 사실상 불가능한 게, 그 아빠들이 애들이랑 같이 참가할 때 애들 차는 다 아빠들이 만들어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적어는 놨는데 이거를 잡게 되면은 엄청난 유저들의 반발이 일어날 거야. 그러면 차라리 이걸 지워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 <laughs> 아니면은 몇 세 이하는 뭐 인정한다 뭐 이런 거. 자, 그리고 롤러는 6개 제한되네요. 이거 스피드 클래스입니다. 롤러 6개 제한, 전방 2개, 후방 4개. 아, 이건 됐고. 자, 타미야에서 정해진 기어 비조합은 맞고, 가공 없이 그대로 장착해야 됩니다. 타이어는 크기가 맞지 않는 휠에 눌러서 끼우는 걸 허용하지 않습니다. 예, 소경 타이어를 중경 휠에 늘려서 하는 행위, 이런 거는 금지돼요. 그리고 뭐 여기는 롤러가 들어오면 안 되는 자리들이다. 뭐 롤러가 뭐 요 자리로는 들어오면 안 돼요. 요 파란색 있는 자리로. 자, 모터는 라이트 대시까지 쓸 수 있다고 했죠. 똥모터, 토크튠, 랩튠 모터, 아토믹 모터, 라이트 대시 모터. 코일 이거 부정 개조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거 모터 캡을 여는 순간 그 흠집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어떠한 흠집도 허용하지 않습니다라는 게 있고요. 자, 스피드 클래스, 스피드 비기너 클래스에 사용 가능한 부품 볼게요. 롤러는 플라스틱 또는 고무링 플라스틱 소재로만 된 롤러를 허용합니다. 그러니까 알루미늄 베어링 롤러 이런 거 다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플레이트 및 부품, HG 부품을 제외한 플레이트와 부품만 사용합니다. 카본 플레이트는 다 HG 아닌가? 카본이랑 베어링을 못 쓴다는 얘기 같아요. 자, 그리고 베어링은 차충 뭐 아무 때나 다 못 쓴다. 아무 때나 다 못 쓴다. 케미컬은 사용 가능하다. 모터랑 섀시에. 자, 그리고 브레이크 스펀지 절단 근데 이거 뭐 이건 스피드 트랙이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거의 쓸 일이 없겠죠. 타미야 테이프.
자, 가공 안 되고요. 모든 플레이트는 섀시에 고정시켜야 되고요. 슬라이딩 댐퍼류는 사용 가능하다. 슬라이딩 댐퍼류는 사용 가능하다고 하네요. 요 왔다 갔다 하는 슬라이딩 댐퍼. 타이어가 빠지지 않게 양면 테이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겹만 허용하고 휠 빠짐을 방지하기 위한 휠 뚫기가 가능하네요. 휠 뚫기 가능하고 플라스틱 소재 휠을 비롯해 카본 소재 휠만 추가로 허용합니다. 아, 일반 플라스틱 휠 사용할 수 있고 카본 소재 휠, 카본 휠 있잖아요. 사용할 수 있고 그 대신 알루미늄 휠을 사용할 수 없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알루미늄 휠 사용할 수 없다. 바디가 카울인데 PC 카울, polycarbonate 카울, clear 카울은 사용 못하네요. 일반 플라스틱 ABS 카울만 사용할 수 있고요. 경량화를 위한 가공 일부 부품을 누락시키는 행위는 불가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 어떤 말이냐면은 카울에 rear wing이 장착되어 있는데 요거 rear wing back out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카울은 모든 부품이 다 장착되어 있어야 된다. 그거고, wing과 같이 바디 일부분이 이탈하는 걸 방지하기 본드 사용만 허용. 아, 본드는 허용한다고 하네요. 카울의 부품이 이탈을 방지하기 위한 그 본드 사용 허가하고요. 후크로 정확히 고정해야 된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 옛날에, 정말 옛날에 있었나? 이게? 이 스피드 비기너가? 플라스틱만 사용하는 스피드 클래스 같네요. 몇 년 전에 있었어요. 몇 년 전에 있었으니까 이렇게 차량 예시가 있지. 카본이 보인다고? 어디에? 카본? 아, 이거 카본 아니에요. 이거 FRP예요. 스피드 beginning. 아무튼 요렇고요. 카본 parts를 사용 못하고 베어링을 사용 못하는 클래스. 가공하지 않으면 롤러 다른 차량의 것으로 사용해도 된다는 거네요. 아, 맞습니다. 이거 롤러 다 다른 차량 거야, 이런 거. 점프 beginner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거의 beginning 클래스 그건 것 같은데, 점프 비기너 클래스. 요것도 키워드만 한번 읽을게요. 무가공, 가공이 안 되고, 부품은 장착은 확실히 고정. 요거 똑같고요. 라이트 대시 모터까지. 요거 다 똑같네요. 요거 점프 beginner는 다 똑같네요. 이것도 다 똑같고, 라이트 대시까지 사용하는 것도 똑같고. 자, 핵심 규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부품은 변형, 절단, 타공, bonding, 휠 등의 가공 행위를 할 수 없고요. 확실히 고정해야 되고, mass damper는 섀시 또는 플레이트에 얹혀있는 형태로 튀어오르게 장착하여야 됩니다. 이 댐퍼를, 그러니까 댐퍼를 막 이게 플레이트면 이렇게 대세워가지고 댐퍼를 요렇게 막 대각선으로 이렇게 튕기게 하는 그런 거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슬라이딩 댐퍼류는 사용 가능하고요. 볼 커넥터 댐퍼류는 사용 가능합니다. 볼 커넥터 댐퍼가 뭐지? 요 댐퍼 뭔지 아시죠? 요 댐퍼. 요거는 이제 설명서 그대로 조립, 설명서 그대로 조립, tip and tip 들어가 있는 parts. 요거는 사용 가능하다. 그렇게 보면 되겠고요. 타이어가 빠지지 않게 양면 테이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것도 아까랑 똑같고, 휠 뚫기 가능하고 카본 소재 휠, 알루미늄 그 휠만 안 된다. 그걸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카울도 이제 PC 카울, clear 카울 안 되고 플라스틱 카울만 허용하고, 가공 또는 일부 요것도 카울에 부품 다 끼워야 됩니다. 본드 사용 허용하니까 본드로 딱 안 떨어지게 딱 해가지고 출전해야 될 것 같고요. 동물 키트나 기타 피규어가 포함된 키트는 설명서대로 피규어를 포함시켜야 됩니다. DCR 시리즈와 같은 캐노피 부품을 탈착할 수 있는 body는 캐노피를 제거하고 피규어를 태울 수 있습니다. 아하, 요거는 왜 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요거 가능하다고 하네요. DCR 카울처럼 요 창문 부분을 뗄 수 있는 카울들은 창문 떼고 동물 태울 수 있답니다. 동물 태울 수 있대요. 그러고 보니까 여기 롤러 개수 제한이 없네? 자, 롤러의 개수 제한이 없습니다. 요 클래스 같은 경우에 롤러의 개수 제한이 없어가지고 24롤러 가능하네요. 나 그거 있는데 롤러 한 60개 끼우는 차 있는데. 자, mass damper는 롤러 개수 제한을 변경함에 따라 회전하는 mass damper의 장착 위치도 제한 없음. mass damper도 아무 때나 끼워도 되고. 이거 sinking에 관련된 거 없나? Sinking? Sinking, 보호 가공 등 차량 바닥에 드러나는 나사머리를 감추기 위한 가공은 불가합니다. Sinking 안 된다고 하네요. 요거는 sinking, 접시머리 사용 불가. 플레이트 구멍을 가공하지 않고 결합해야 된다고 하네요. 절단해서 사용하는 용도로 나온 제품만 허용하고 나머지 모든 부품은 가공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아, 요거 있네요. 자, 차량 예시. 요것도 아까랑 똑같은데 그냥 점프를 위한 mass damper가 달리는 그거만 달라졌다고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게 궁금합니다. 점프 어드밴스드 클래스. 자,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거 두 개는 거의 똑같네요. 자, 요거의 키워드를 한번 보면은 이것도 무가공이네. 자, 이것도 무가공. 부품 장착은 확실히 고정. 행잉 들어가면 안 되네요. 행잉 들어가면 안 되고, 베어링 추가로 속도 up을 시킬, 베어링 쓸 수 있네요. 모든 요거는 시스템이 안 들어간 스톡 클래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자, 롤러 개수 제한 없음. 롤러 개수 제한 없고요. mass damper도 개수 제한 없고요. 기어비도 타미야에서 정해진 기어비로만 조합. 이건 당연하고, 가공 없이 그 타이어 가공 없이 그대로 장착해야 되고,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요 파란색 있는 부분 요쪽으로는 롤러가 설치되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거의 다 롤러를 이까지 딱 빼놓죠. 딱 요까지, 딱 요 앞에까지. 모터는 오 하이퍼, 오 더 할 수 있네. 자, 스프린트 대시까지 쓸 수 있네요. 더블 같은 경우에 마하까지 쓸 수 있고, 자, 더블은 마하까지 쓸 수 있고 싱글은 스프린트까지 쓸 수 있다. 모터 부정개조 하면 안 되고요. 롤러 제한 없고, 플레이트 및 부품 제한 없고, 카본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자, 베어링 사용 가능하고 케미컬도 사용 가능하고 브레이크 스펀지 절단이 가능합니다. 자, 다 절단 가능하고 플레이트는 섀시에 확실히 고정시켜야 되고, 임의로 움직이는 구조물을 만들면 안 되고, 자, 비hanging stock, 비hanging도 아니고 그것도 안 되잖아요. 이게 앵커 시스템 이런 것도 안 되잖아. 앵커도 안 되고, 요즘에 하는 BMX라는 클래스가 이거랑 거의 똑같습니다. 예. 그 대신 카울의 가공도 안 된다는 거지. 휠 뚫기 가능하고요. 요것도 레진 body만 허용한다고 하네요. 플라스틱 카울만 허용한다고 합니다. 가공 또는 일부 부품을 누락시키는 행위는 불가합니다. body는 후크로 확실히 고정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후크로 확실히 고정해야 된다고 하고요. 나사머리를 감추기 위한 가공은 가능합니다. sinking 가능하다고 합니다. 요 클래스에는 어드밴스드 클래스. 점프 비기너 클래스에서 발전된 형태로 더 빠른 모터와 베어링 추가, 카본 소재를 포함한 모든 부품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규정에서 허용된 범위 외 모든 부품은 가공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나사머리 감추기 및 이탈을 방지하기 위해 해당 부품을 허용한 행위만 가능합니다. 자, 요거는 다 똑같은 규정이고요. 자, 차량 예시 여기 딱 보면은 대리석에서 찍었네. 나 언제 대리석 바닥에 한번 살아보냐. 자, 이렇게 새로 생긴 클래스, 자, 세 가지 한번 알아봤고요. 우리 여기에 대해서 이제 소통을 잠깐 합시다. 자, 뭐 궁금한 거 있습니까? 저 이제 다 알았습니다. 기존 종목도 다시 한번 되돌아봅시다. 알겠습니다. 기존 종목 되돌아보기! 자, 이렇게 세 가지 종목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알아보니까 이 시스템이라고 하죠. 이렇게 막 카울이 이런 식으로 막 들리는 행잉 시스템이라던가, 뭐 롤러가 앞으로 꺾이는 스프링을 이용해서 앞으로 꺾이는 뭐 AT 시스템, 뭐 이런 어려운 걸 일단 최소화 시켰네요. 시스템이 안 들어가고 요 세 종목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자, 요런 플레이트들이 딱 고정이 돼 있어야 된다는 게 이 세 가지 클래스의 공통점 같고요. 그렇다 보니까 그냥 롤러만 잘 달아주고 이제 충분히 처음 해보는 사람들도 롤러 높이 이렇게 맞춰가면서 충분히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신설된 것 같습니다. 자, 의견 반영해주신 한국타미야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제가 아까 전화통화로 잠깐 듣기로는 요 클래스 할 때 요 클래스를 이제 홍보 및 뭐 여러가지 하면서 상품도 좋은 걸 걸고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저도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여러분들도 뭐 그 영상을 보고 따라 하셔도 되고, 아니면 하고 싶으면 가까운 경기장이나 뭐 미니카 매장 가가지고 만들어 보셔도 되고 뭐 마음대로 하십시오. 어쨌든 저는 그때 토론회 했던 그 한 가지 결과물을 만들어낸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끝!